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소개해 드릴 거는 앙고라 무지. 네, 앙고라 무지. 예, 이 봄 여름에 접어드는데, 여름이 되어가는데 무슨 생뚱맞게 앙고라 피아르냐, 앙고라를 소개하느냐, 예, 이렇게 좀 의아해 하시고 또 저를 뭐 탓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지극히 정상적인, 아주 정상적인 사람입니다. 네, 이걸 지금 앙고라 피아를 한 이유는 우리 겨울, 한 겨울 겁니다. 겨울 거 한 시월부터 본격적으로 신죠. 그래서 겨울이 끝났는데 지금 봄이 무르익고 꽃이 피고 잎이 나오고, 그래, 이러한 정말 약동호 계절, 정말 예, 뿜어대는 이러한 <laughs> 약동호 계절에 무슨 예, 생뚱맞는 앙고라를 소개하느냐. 하지만 네, 세계화 시대, 국제화 시대, 글로벌 시대에 되다 보니까 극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지금 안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필요하시지 않고 그러신 분은 우리 국내 분들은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깊은 뜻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 앙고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극지방 세계화 시대, 예, 모든 전 세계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극지방에 꼭 필요하신 분들, 이건 여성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우리 남성들이 양말을 많이 신는데 공장에서는요 여성 것에 신경 쓰고 여성 걸 위주로 이제 남성 걸 잘 제작을 안 합니다. 왜냐, 남성 거가 잘 안 팔려요. 여성 게 많이 팔려요. 그래서 남성 거는 없습니다. 남성 건 없어요. 여성 것만 있어요. 지금부터 앙고라 무지, 추운 극지방에서 지내신 분들을 위해서 여성분들, 남, 남성 건 아닙니다. 여성 겁니다. 남성 건 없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여성분이 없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네이버 검색창 킹싹에 들어오셔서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칼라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구체적인 설명은 마네킹에 신겨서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명칭 앙고라 무지, 앙고라. 네, 털이 북실북실 칼라도 보시죠. 그래서 먼저 칼라 먼저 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편의상 연두라고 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자세한 설명은 네이버 검색창에 들어오시면 사진 그리고 칼라 모든 게 상세한 설명 잘 나와 있습니다. 먼저 그래서 여기서는 네, 우선 칼라 먼저 말씀드리고 자세한 설명은 마네킹에 신긴 다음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앙고라 명칭이 무지, 그리고 후면은 세탁시 주의사항, 반드시 세탁시 주의사항만 참고하시면 네, 별로 지장이 없습니다. 세탁시 주의사항을 참고하시면 여러분이 여러분이 보다 더 실용적으로 좋게 편하게 잘 신으실 수 있다는 걸 누차 강조 말씀드립니다. 네, 연두로 보시면 되겠고, 검정, 검정은 필수죠. 검정. 네, 상표 후면 참고상, 세탁시 주의사항, 사이즈, 예, 여성, 품질 표시 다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정. 지금 소개해드린 거는 무지 앙고라 여성거, 여성거. 네, 이거는 베이지, 베이지. 색상 멋있죠? 예쁘죠? 잘 나왔어요. 정사로 제갑을 주고 짜면은 색깔이 제대로 나옵니다. 예, 좀 비사로 짜고 좀 저렴한 것으로 만들면은 색상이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없는데, 정사로 제갑을 주고 짜기 때문에 품질도 좋고 칼라도 멋있게 잘 나오고 아주 좋습니다. 대한민국 일 번지 국산입니다. 네이버 검색창 킹싹입니다. 자신있게 여러분에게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예, 앙고라 털이 북실북실을 선명하게 표현하죠. 아이 색상 좋습니다. 아이. 이건 지색, 예, 지색. 이거는 네, 색상이 좀 짙다 보니까 더 선명하게 앙고라가 표가 나네요. 이렇게 멋있게. 네, 지색, 일명 먹색이라고 하죠. 짙으네요. 지색. 그리고 이건 회색, 회색. 네, 회색. 이것도 색상이 좋죠. 예쁘죠. 멋있게 나와요. 흠잡을 데 없습니다. 흠잡을 데 없어요. 품질 좋죠. 칼라 멋있지요. 정말 very good입니다. 대한민국 일 번지 국산. 이거는 와인, 와인. 신으면 더 예쁘기도 하고 맛있기도 하고. 네. 이건 제가 구체적으로 뭐 앙고라 말씀 안 드려도 무늬가 없으니까 무지. 앙고라 털이 북실북실하니까 앙고라. 여러분이 더 잘 알아요. 근데 지금 네, 설명드리는 게 좀 모르신 분도 있으실까 싶어서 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네, 역시 앙고라 무지. 네, 앙고라 무지입니다. 지금 털이 있다 보니까 부착이 잘 안 되더라고요. 자꾸 떨어지려고 그래요. 같이 좀 뭡니까? 사이가 안 좋은가 봐요. 자꾸 떨어져 나가려고 그래요. 이게 털이 있다 보니까 다른 데는 기가 막히게 부착이 잘 되는데 여기는 자꾸 이렇게 떨어져 나가려고 그래요. 나는 좀 붙이고 싶은데 싫다는 거예요. 예, 사이가 안 좋은가 봐요. 예, 이렇게 앙고라 무지. 이거 벽돌색 예쁩니다. 색상 수 좀 아주 글쎄요, 제가 예쁘다 보는데 또, 또 이 색깔도 싫으신 분도 있겠죠. 싫으시면 구매 안 하시면 돼요. 필요한, 필요하신 분은 또 구매하시면 돼요. 손님 취향이 천태만상이다 보니까 개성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렇고 저렇고 이런들 어떠리 저런들이 어떠리 얽히고 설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조화를 이루고 멋있고 재미있는 정말 살맛 나는 세상 아닙니까? 모두가 하나같이 개성이 똑같아 버리면 무미건조하고 획일적이니까 그러더니 조화도 이룰 수도 없고 조물주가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 놓으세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저런 사람 기가 막히게 정말 잘, 잘 마련해 놨어요. 예, 감, 정말 저는 항상 느끼는 조물주 한번 만나서 제가 좀 상담을 하고 싶어요. 어떻게 이렇게 정말 지구상에 뭐 칠십억이냐 팔십억이냐는 판국인데, 예, 구체적인 제가 검색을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어림잡아서 칠십억이 조금 넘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개성이 다 다르는지, 네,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을 다 개성을 달리 만들어 놓는지 정말 하, 저죠. 네, 물음표가 많아요. 네. 예, 백돌. 예, 이거는 밤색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밤색. 그래서 컬러가 지금 열 가지가 될 겁니다. 열 가지. 컬러가 다 좋은 색깔이죠. 멋있죠? 그죠? 이렇게. 예, 제가 멋있다 그러면 그러잖아요. 예, 사람들이, 예, 저는 저 사람 물건 팔아먹지, 물건 팔아먹으라고 피하라고, 제 멋있다고 멋없구만, 이런 사람도 계시겠지만 거의 비싸잖아요. 제 눈에 좋으면 다른 사람도 좀 예쁘게 볼 것으로 간주돼서 말씀드립니다. 이 정도 어떻게 이 이상 더 어떻게 더 예쁘게 짤 수가 있습니까? 저는 제가 보는 견해로서는 이 이상 어떻게 더 색깔을 낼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멋있다고 그러는데 손님 취향, 개성이 다르다 보니까 또 제가 또 좋아하는 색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조화를 이루고 사는, 그래서 선택 구매하시는 거죠. 네, 컬러는 자, 이거는 밤색으로 보시면 되고, 밤색. 이건 벽돌, 벽돌. 이거는 겨자. 이거는 빨강이 아니고, 어, 빨강에 더 가까운데, 저, 저, 이게 와인으로 나왔을 겁니다. 어, 한번 와인이면 어떻고 빨강이면 어떻습니까? 빨강이나 화면상으로 좀 빨강으로도 보이고 그러는데, 이 와인으로 나왔을 거예요. 이거는 회색, 회색. 그리고 지색, 지색. 아이는 지색이나 아이 같은 거는 여러분이 제가 말씀한 대로 더 잘 알죠. 아이. 이건 베지, 검정, 이거는 연두, 연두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컬러가, 자, 컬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가지라는 거. 여자, 여성 것, 앙고라 무지, 앙고라 무지. 이걸 만나보실 수 있으려면 네이버 검색창, 검색창에 킹 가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사진, 상세 설명, 구체적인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두 필요하신 분은 아소트에서 가져가셔도 되고, 이것도 역시 무조건 한 가지 컬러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밤색이다 하면 이 한 가지 컬러 열 컬러 한 팩 아소트 되어 있습니다. 아니, 아소트가 아니라 예, 한 가지 컬러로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나는 한 가지 컬러가 좀 신기가 좀 지겨워, 번거로워, 아, 이제 권태증나. 그러니까 나는 컬러를 골고루 신고 싶어. 그러면 열 컬러 아소트에서 제가 편리를 좀 봐드릴 수 있다는 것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네이버 검색창 킹스 들어오십시오. 구경하십시오. 네, 여러분이 마음껏 유행하시고 또 마음껏 구경하시고 필요하신 거 선택 구매하십시오. 여성, 남성, 아동, 등산, 골프, 스타킹 등등. 그리고 요즘 본격적으로 나가는 시즌, 예, 골지 터신도 있고 무지 터신도 있고 캐릭터 터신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거는 좀 특별하게 글로벌 시대, 세계화 시대, 예, 그래서 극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앙고라, 우리 한국 분들한테는 지금은 좀 해당이 안 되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삼월이 조금 넘었잖아요. 금방입니다. 한 육 개월 반년 후면은 신게 됩니다. 필요하신 분은 미리 구매하셔도 되고 그때 가셔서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한국 분은 예, 극지방을 위해서 제가 소개해 드린 거니까 조금 양해해 주시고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 킹사입니다. 들어오십시오. 구경하십시오. 예, 그리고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무지 앙고라, 앙고라 무지. 네, 아주 좋습니다. 국산입니다. 여성입니다. 여성 겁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